네, 피플인사이드 오늘은 장병완 국회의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예, 어서 오세요. 네, 지난 이제 문재인 대통령과 여야 오 당의 원내대표가 함께한 여야정 국정상설협의체 첫 회의에 참석하셨는데요.
네.
그곳 분위기는 어땠습니까?
네, 이번 여야정 상설협의체는 이번 이십 대 국회가 어느 당도 지금 다수당이 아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결국 정치를 대화와 타협으로 풀어나가야 한다는 측면에서 서로 상대방의 존재를 인정하는 분위기에서 진행되었습니다. 특히 문재인 대통령이 야당의 그 주장에 대해서도 어, 받아들일 건 받아들이고 또 설득할 건 끝까지 이렇게 설득해내는 자세를 가지셔서 합의문 도출까지 이루어졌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어, 이 합의가 이루어진 이후에 이제 환경부 장관 임명 이제 강행 문제 때문에 또 약간 지금 현재 국회가 파행을 겪고 있는 것이 매우 안타깝습니다.
네. 음. 네.
근데 이제 정치는 대화 타협으로 풀어가기 때문에 서로 이견 있는 분은 부분은 뭐 좀 계속 그 협상을 하고 논의를 하더라도 어, 국회가 어떤 경우에서도 멈춰서서는 안 된다 하는 어, 것에 대해서는 다들 어, 인식을 어, 해야 하리라고 봅니다.
예.
네, 아무래도 가장 큰 화두는 경제 문제였던 것 같은데요. 이 합의문 내용을 보면 초당적 협력을 하기로 했다고 나오는데 실효성이 있으리라고 보십니까?
어, 합의 사항 중에는 바로 이제 저희들이 이번 정기국회에서 실행에 옮길 수 있는 것도 있고 앞으로 또 세부적인 협의를 계속해야 할 것도 있습니다만은 예를 들어서 이 아동수당을 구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로 이 전부 지급하자고 하는 부분이라거나 또 근로시간 단축에 따라서 탄력 근로제를 좀 더 확대 운영하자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이번 정기국회에서 바로 어, 법안 처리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여야 간의 이견이 커서 어, 쉽게 조정되기 어려운 측면이 좀 많이 있습니다.
네. 어, 그리고 공공부문 일자리 예산이나 에스오씨 예산 등 일자리 부분과 관련해서는 민주평화당의 내용이 자유한국당 내용과 좀 대동소이해 보이는 느낌인데요. 이에 대해서 설명해 주신다면.
아, 그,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전혀 좀 차이가 있습니다. 지금 자유한국당은 야당으로서 어, 정치적인 헤게모니를 잡기 위해서 결국 정부 여당을 계속 공격하고 있는 그 자체에 사실은 이 목적이 있다면 저희들은 기본적으로 지금 문재인 정부의 성공을 기원하면서도 모든 것을 경제 원리에 맞춰서 어, 정책을 펴나가야 한다는 차원인데요.
네. 예.
경제 논리에 맞지 않는다는 부분은 예를 들어서 고용관계라 하면 사실은 사용자와 피용자가 계약을 맺어서 하는 건데 거기에 정부가 개입해서 일일이 다 보조금을 주면서 일자리를 유지한다고 하는 지금 방식을 쓰고 있는데 그것보다는 사실 기업이 기업하기 좋은 예를 들어서 규제를 완화를 한다거나 여러 가지 연구개발을 지원한다거나 인력 양성한다 이런 인프라를 확장해 주면서 어, 민간에서 일자리가 만들어지게 해야 하는데 그런 그 경제 정책의 어떤 접근 부분에 있어서 조금 수정이 필요하다.
네. 네.
저희들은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고요. 어, 자유한국당은 기본적으로 지금 문재인 정부가 어, 과거 본인들이 펴왔던 정책을 많이 이제 이렇게 바꿔나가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어떤 반발 차원에서 하는 거고 큰 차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어, 이 경제 부문 관련해서 경제 투톱이 교체됐는데요. 이 후임 인선이나 시기적인 적절성 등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네, 지금 이 정부에 대해서는 이제 국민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평화 대통령으로서 문재인 대통령 오케이. 그러나 경제 대통령으로서 문재인 대통령 좀 question mark 아니면 no 뭐 이렇게 평가를 하고 계시는데, 에, 지금 정부에 있어서 역점을 두고 있는 소위 말해서 소득주도 이제 성장 정책이 이 오히려 저소득층의 일자리를 줄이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는 데 대해서 정부는 좀 인정을 않고 있, 있지 않습니까?
네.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국민들이 그건 아닌데 그 이 부분만큼은 조금 정책의 변화가 있어야겠다 하고 느낀 부분에 대해서 지금까지 정부가 동의를 하지 않았는데, 그 부분을 사실 이번 인사 교체가 없었다면 사실 좀 어렵죠. 이제 이번 경제 투톱이 바뀜으로 해서 경제 정책의 기조를 조금씩 바꿀 수 있는 어떤 공간이 정부에 생겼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 타이밍으로서는 저, 저, 불확실성을 더 오래 끌지 말고 빨리 가는 것이 맞았기 때문에 좀 어, 빠를수록 좋았다고 생각하고요.
네.
이제 인물들 두 사람의 그 원톱이냐, 뭐 원팀이냐, 투톱이냐 이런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네.
예.
당분간 청와대 중심의 이 정책 운영 체제는 가는 것이 불가피하다고 생각합니다. 뭐 저 자신이 신임 경제부총리로 지정된 홍남기 저 후보자나 뭐 김수현 정책실장 너무도 잘 알고 있는 사이입니다만은 어, 그런 측면에서 제가 지금 국회 운영위원으로서 청와대에 대해서 뭐 국정감사를 하거나 업무보고를 받을 때 계속 이야기를 합니다.
네.
국민들이 가지는 이 경제 정책에 대한 인식과 정부가 가지는 인식의 괴리를 어, 좁히는 것이 문재인 정부의 성공의 제일 첫걸음이 되어야 한다. 어, 그런 측면에서 이번 경제 사령탑의 교체를 계기로 경제정책의 기조가 조금 바뀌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어, 그리고 최근 이 광주과기원 설립 이십오 주년 기념식에서, 어, 의원님께서 외부인으로는 처음으로 명예 이학 박사를 네, 받으셨는데요. 이것은 어떤 의미가 있는 건가요?
네, 이제 지금 광주과기원에서 이번에 에, 저에게 명예 이학 박사를 주셔서 정말 어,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어, 그 수상 이제 노, 그 논지는 우리 광주과기원의 그 학부 설립에 기여를 했고, 또 우리 지역과 국가 전체의 그 과학기술 발전에 이제 기여했다고 하는 에, 그 이유로 저에게 상을, 어, 명박을 주셨는데요.
네.
제가 사실 광주과기원이 지금 설립 이십오 주년이 되었는데, 에, 정부에서는 초기부터 대학원만 만들고 학부는 에, 만들지 말아라고 하는 그런 방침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네.
그러나 저는 이제 당시에 정부에 있으면서도 어, 당장은 지금 대학원으로 하지만 그 장기적으로는 학부를 만들어야 한다고 생각해서 땅을 좀 여유 있게 잡을 수 있도록 윗분들하고 저하고 그때 좀 많이 언쟁을 해가지고 저기를 했고요.
네.
또 이제 광주 과기원이 그다 첨단 단지 처음 들어선 이후로 전자통신연구원이라거나 생산기술연구원이나 뭐 전자부품연구원 같은 국책연구기관들을 다 우리 광주에 유치를 해서 첨단단지를 중심으로 광주가 알앤디 특구로 지정이 돼서 운영되고 있는데 제가 좀 기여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공을 광주 과기원에서 좀 높이 평가해 주신 것으로 생각합니다.
네. 예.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네. 어, 광주의 현안 중 하나가 에너지밸리 활성화인데요. 이 의원님께서 관련 법률을 만드셨는데 이 중앙정부 지원 등을 어떻게 이끌어내실 건지 궁금합니다.
네, 이제 한전이 우리 지역에 왔기 때문에 예, 결국 어, 에너지 산업이 예, 우리 광주 전남의 미래 먹거리로 삼아야 한다는 차원에서 자, 저 도시첨단 산업단지를 비롯해서 지금 에너지밸리를 만들고 있는데요. 또 에너지, 에너지밸리 저 융복합단지 이제 특별법을 제가 발의해서 지금 시행이 되고 있습니다만은 그 성공 요체는 첫째는 이제 전기연구원이고요.
네.
전기연구원이 지금 현재 에, 교류송전을 직류송전으로 바꾸는 것을 저 대대적으로 지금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네.
거기에 지이 같은 이제 다국적 기업도 지금 그래서 들어오고요. 또 엘에스 산전이나 이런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에너지 기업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 전기연구원이 일 단계가 내년이면 끝나는데 다시 이 단계로 해서 여러 가지 시험평가 기능을 많이 보강하도록 하면 거기에 따라서 외지에서 에너지 기업들이 우리 광주로 이렇게 몰려드는 그런 효과를 기대를 하고요.
네.
또 에너지밸리에 입주하고 있는 여러 기업들에 대한 종합지원센터를 저희들이 이번 국회에서 반드시 유치를 하려고 합니다. 그게 약 뭐 한 오백억 정도 투자를 하고, 어, 고용 효과도 좀 저 몇백 명이 될 텐데요.
네.
어, 이런 어, 인프라를 더 이제 확충을 함으로써 우리 광주 전남의 에너지 신산업이 융복합 단지로 해서 제대로 육성되게 저희들이 이번 국회에서부터 성과를 낼 계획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오일팔 진상규명특별법이 통과돼서 발의는 됐지만 아직도 진행되지는 않고 있는데요. 어, 특위 진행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네, 진상규명 특별법이 지금 구월 십사일 시행되었으니까 이미 이제 두 달이 훨씬 넘었지 않습니까?
네.
어, 결국 자유한국당에서 진상조사위원 추천을 그 안에서 지금 이게 출범을 못하고 있는데, 에, 지금 한국당에서 공모를 이제 시작을 했다고 들었습니다.
예.
이제 하루 저희들이 계속 한국당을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저희들이 공모가 되는 대로 하여간 최대한 조속히 출범을 하도록 저희들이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네. 또 그리고 지난 국정감사에서 계엄군이 이제 전사로 지정된 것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하셨는데요.
네.
이에 대한 내용은 어떤 건가요?
네, 지금 오일팔 때 전사했던 그 경찰이 여섯 명 있는데 경찰은 순직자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근데 지금 현충원에 안장된 그 당시 계엄군 사망자들은 전사자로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면 오일팔이 전사했다면 국군과 어, 싸웠던 예를 들어 시민군이 적군이라는 의미가 되기 때문에
예.
네.
이러한 분류는 있을 수가 없다 해가지고 제가 국정감사 기간 중에 보훈처나 국방부, 어, 그리고, 어, 여러 가지 인권위원회 이런 데를 통해서 문제 제기를 했고, 어, 국방부 차관도 나와서 어, 결코 오일팔은 전쟁이 아니었기 때문에 전사자라고 한 부분에 대해서는 재분류돼야 한다고 하는 어, 이 답변을 확실히 받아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 문제는 인권위원회가 재심사 요청을 해야 하기 때문에 인권위원회가 조만간 재심사 요청을 하겠다고 또 저희들이 답변을 해서 그렇게 진행될 겁니다.
예, 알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장병완 국회의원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